정말 많이 헷갈리는 표현이죠. 돼요와 돼요도 발음이 똑같기 때문에 구분이 안 됩니다. 된장 되자와 돼지 되자는 네, 발음이 돼요. 구분이 안 되죠. 그래서 앞에 본 것과 똑같은 형태인데 우리는 이미 배웠습니다. 뭘 배웠냐면 되다라고 하는 말은 어간만으로 쓰일 수 없다. 반드시 뒤에 어미가 와야 된다. 되어가 줄어들면 이렇게 바뀐다. 그래서 돼요는 뒤에 있는 뚱뚱이 되가 맞습니다. 살펴볼까요? 돼요를 구분할 때 뚱뚱이 되에는 어가 숨어 있는 겁니다. 요는 높임의 뜻을 나타내는 거니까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됩니다. 높임을 안 한다고 틀린 표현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요는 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남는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어미 없이 어간만으로 쓰일 수는 없습니다. 먹만으로 못 쓰인다고 했죠. 먹어처럼 돼도 뒤에 어가 와서 이렇게 돼, 뚱뚱이 되자의 형태로 써야 합니다. 여기까지는 앞에 설명했으니까 알 테고, 그러면 중요한 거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설명이에요. 오른쪽 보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어느 게 맞냐면 한번 보세요. 어간만 있고 어미가 없네. 그러면 이건 틀린 표현이죠. 반드시 어미 와야 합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표현이 맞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형태 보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요. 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해볼까요? 자다 라는 말에 미음이 붙어서 잠이라는 말이 새로 생긴 것처럼 나 오늘 뭐 5시에 집에 가다, 나 오늘 5시에 집에 가다, 5시에 감, 이렇게 여러분이 쓰시는 것처럼 안 되다 라는 것도 형태가 똑같아야 돼요. 문법은 똑같은 규칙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 자다의 잠, 가다의 감이라고 쓰는 게 안 헷갈린 것처럼 미음을 넣어서 명사의 형태로 간단하게 쓰는데 되다도 마찬가지예요. 되다 뒤에 미음이 오면 됨이 됩니다. 나 오늘 5시에 집에 가, 감처럼 뭐 사람이 되다, 됨 이렇게 쓰는 형태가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맞는 표현이에요. 이 두 번째 형태가 틀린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되는, 뚱뚱이 되는 돼, 어가 줄어든 거랬죠? 그러면 되어에 미음이 붙은 되엄, 되엄 이라는 표현은 어색하죠? 틀린 표현입니다. 어를 넣을 필요가 없죠. 집에 가다 할 때 미음만으로 감이 된 것처럼 되다에도 받침이 없는 되다에도 똑같은 형태로 같은 규칙으로 미음을 넣어줘야 합니다.
자, 된다 같은 경우에 역시 마찬가지. 나 집에 가, 간다 처럼 되다, 된다 이렇게 써야지 갑자기 뚱뚱이 되로 쓰면 어떻게 사용을 하고 있는 거냐면 이렇게 되는 거죠. 뚱뚱이 되는 되언다가 되는 거죠. 이 뚱뚱이 되는 되언다가 되는 거죠. 뭐 담배를 피면 안 되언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러면 된다가 맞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안 됐다. 이게 제일 어려운, 여러분이 정말 많이 틀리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펴보면 자, 한번 볼게요. 되다, 되다라는 표현에 쌍시옷이 나타났네. 받침에. 그 쌍시옷은 어에서 온 말이거든요. 이걸 잘 살펴보면 되었다가 보세요. 돼, 어가 합쳐지면 뚱뚱이 되로 바뀌고, 뚱뚱이 되로 바뀌고, 그리고 뚱뚱이 되에다가 쌍시옷을 넣어줘야 돼. 그래서 되시 됩니다. 되시 됩니다. 쌍시옷이 어디서 나타났냐면, 어옷이 붙어서 된 말. 그렇기 때문에 돼, 어시 줄어들어서 뚱뚱이 되시 됩니다. 안 되지 같은 경우에는 안 되지, 먹지, 가지, 오지처럼 지가 붙을 때 되다에도 지가 붙어야죠. 갑자기 뚱뚱이 되가 되면 되어지가 되는 거죠. 안 되어지라고 쓸 필요가 없죠. 안 되지가 맞습니다. 여기 안 된다 했구나. 여기 이거는 위에서 살펴봤으니까 앞에서 살펴봤으니까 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확인할 게 뭐가 있냐면 쌤 설명으로 좀 구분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여전히 어려운 느낌이 든다면 쌤이 예외적인 경우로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하다라는 단어는 하 더하기 아, 하였다. 어시 오면 하여로 바뀌고 하다라는 말의 하여는 해로 바뀌는 규칙이 있거든요. 너무 어렵다. 다시 하다라는 말에 하는 어가 오면 여로 바뀌어요. 얘는 예외적인 경우예요. 하여가 줄어들면 해가 돼요. 아이, 모르겠다. 그러면 하다에 하가 있고 하여가 줄어들면 해가 된대. 여가 어디서 왔어? 하어가 여로 바뀌는 그런 규칙이 있대. 하, 어가 줄어들면 하어에서 어는 여로 바뀌고 하여는 해로 줄어든다. 이거 어디서 많이 봤냐면 되가 있고 되가 있는데 이 뚱뚱이 되는 이게 줄어든 거래 랑 똑같아요, 여러분. 둘의 규칙 보여요? 자, 하여가 줄어들면 해로 바뀐대. 되어가 줄어들면 뚱뚱이 되가 된대. 이렇게 하는 날씬이 되랑 같다고 생각할 수 있고 뚱뚱이 되는 해랑 이렇게 양쪽이 하, 해의 관계가 되, 되의 관계랑 똑같대요. 형태상 보시면 하다와 즉 어간과 어미가 줄어들면 해, 어간과 어미가 줄어들면 뚱뚱이 되가 되죠. 되, 되는 글자는 다른데 발음이 똑같아서 헷갈리는 것. 그러면 헷갈리지 않게 하와 해로, 하와 해는 헷갈리지 않죠. 공부하러, 공부해처럼 전혀 헷갈리지 않아요, 발음이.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 줄어든 형태가 해, 줄어든 형태가 뚱뚱이 돼. 그러면 이 규칙을 여기에 적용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안 해, 안 해가 맞나? 안 하가 맞나? 안 해가 맞죠? 그럼 뚱뚱이 돼. 안 함이 맞을까? 안 햄이 맞을까? 안 함이 맞죠? 그러니까 앞이 맞아요. 안 된다. 이럴 때 안 한다가 맞을까? 안 hen다가 맞을까? 안 한다가 맞죠. 그러니까 하가 오는 자연스러운 자리에는 날씬이 되가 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안 해, 해가 오면 뚱뚱이. 안 함, 하가 오니까 날씬이. 안 한다, 하가 오니까 날씬이. 안 한다가, 안 했다, 안 했다. 했다가 아니라 했다죠. 그러니까 해에 맞는 뚱뚱이 돼. 안 하지, 안 해지, 안 하지죠? 공부 안 하지, 안 하지. 하가 맞죠? 그러니까 날씬이 돼. 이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즉, 발음이 똑같아서 헷갈린다면 우리가 팁으로 두 개는 서로 전혀 관계가 없는 서로 다른 의미를 가진 다른 단어지만 규칙적인, 문법적인 쓰임은 똑같다는 거예요. 쌤이 아까 얘기했죠? 어떤 규칙이라는 것은 모든 단어에 두루 적용된다는 것. 그러니까 하 같은 경우에 하와 해는 헷갈리지 않으니까 이 규칙을 가지고 헷갈리는 날씬이 돼야 뚱뚱이 되를 구분하면 됩니다. 그래서 하다가 자연스러운 자리에는 되다를 쓰고 해가 자연스러운 자리에는 뚱뚱이 되자를 쓰면 됩니다.